안녕하세요. 그린 리버전?
폴락 요게 tricolor fancy leaf잖아요.
아, 이렇게?
요 세 가지 색깔 나오는 건데요. 왜 보면 가끔씩 초록색으로 돌아가요.
어. 아, 폴라꽃 처음 봤어.
바로 보여? 호꽃이야.
이것도 뭐.
빨간색이라고 생각했는데 짙은 오렌지 다홍색이네.
여기 햇빛을 많이 받아서 그런가.
요렇게 초록으로 반 정도 돌아갔어 지금.
아.
이랬다가 완전히 초록으로 돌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fancy leaf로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옛날에도 이런 적이 있는데 fancy leaf들은 종종 이래.
아, 그러고 보니까 이파리가 반틈은 그거, 반틈은 녹색이네? 희한하네? 얘도 그래.
그렇게 돌아가더라고요. 종종 이렇습니다. 얘들은 변함없고, 세 개 다 폴락이에요.
얘도 폴락이야? 세 개 다 생긴 게 다르네.
햇빛 받은 거에 따라서 물드는 게 달라서 그래.
폴락 이쁘네.
저렴하고요. 4,000원대잖아. 저렴하고 일단은 이런 fancy leaf 종류 중에서는 덜 까다로워요. 덜 까탈이고 키가 쭉쭉 크는 편이고 보통 잘 커요. 그나마 꽃이 좀 취향이 아니지만
이것도 뭐 나쁘진 않네.
이파리는 이 정도면 만족스럽네요.
폴락꽃 처음 봅니다. 폴락꽃이고, 이파리, tricolor 이파리를 가진 폴락.
이렇게 노란색 드는 게 더 예쁘지 않나?
이게 더
맞지? 햇빛을 많이 보는 게 더 노란 것 같아요.
그러네.
근데 얘도 근데 반반 잎 더 예쁘다. 그냥 요렇게 되면 참 좋겠는데 초록으로 점점 돌아가면
희한해. 변종 같다, 그냥 변종. 이거 변종 이렇게 해서 이거를 품종을 새로 만들자.
그린 리버전 된 폴락을 팔기도 해요. 초록색 폴락. 근데 이렇게 반반으로 된 거는 글쎄 아직 못 본 것 같다.
폴락 이거 수정시켜가지고 팬시리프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럴 작정으로 샀습니다. 작년에 살 때는.
여기 그러면 여기 수정을 해줘야 되겠네?
잘 큰 것 봐.
폴락 수정 좀 해줘야 되겠다. 이런 애들 해결 방법은.
이거를 계속 놔두면 초록을 계속 퍼져요. 보통 초록이 계속 퍼지고 초록 영역이 잘 자라게 돼요. 이런 팬시 영역보다. 그럼 잘라야 돼. 초록을 쳐내든지 아니면 팬시 남아있는 부분을 잘라서 다시 삽목하든지.
오케이.
점점 초록이 잠식해 갑니다. 보통.
초록이 유전자가 더 센가 보다.
아무래도 광합성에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걔들이 더 무성해지는 거예요. 계속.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상. 끝!
짠. 이리 와봐.